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그때의 귀환을 말하는 거죠. 그때는 이게 꿈인가 생신가, 내 웃음과 찬양이 가득 찼고 문나라가 열방이 말이에요. 이방인들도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야. 그들을 위해 큰 일을 행하신 거야. 그런데 다시 포로를 돌려보내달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죠. 성령의 감동으로 대피를 받는 삶의 자리는 눈물을 흘리는 자리거든요. 근데 역시 돌아오리로다. 과거에 돌아왔고 현재 울고 있다고요. 근데 미래에 돌아올 것이다. 1차 귀환이 이루어졌는데 아직도 2차, 3차 귀환이 이루어져야 될 포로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페르시아에서 고레스의 칙령을 통해 돌아올 때 1차 귀환은 주전 586년 유다가 멸망한 이후에 70년이 지났어야 됩니다. 그리고 70년이 지난 다음에 2차 귀환은 78년이 지나가야 돼요. 그리고 2차 귀환 이후에 3차 귀환은 또 14년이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시편 120편부터는 히브리어 직역 성경은 올라가는 자들의 노래인데 쉬운 성경 번역은 예배 드리러 올라가는 자들의 노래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게 순례자의 노래예요. 예배자로 돌아오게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고레스의 칙령은 뭡니까? 너희들 뜻이 있는 자는 다 올라가. 아다사스다 왕의 조서를 보면 궁중 창고에서 제사장 에스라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있다면 무제한으로 왕궁 창고에서 내주고, 그리고 온 도에서 은금을 가지고 하나님의 제단에 드리고 아주 삼가 정중하게 공손하게 드리래. 1절부터 3절까지는 1차 귀환 자들이잖아요. 근데 2차 귀환 자들을 돌려보내달라고 이 기도문의 내용을 볼 때 그냥 돌아왔습니까? 아각 사람 하만의 흉계가 있었죠. 음흉하고 악독한 꾀, 음흉하고 악독한 방책, 하만의 흉계, 모르드개를 장대에 달려고 하는, 유다인들은 12월 13일 날 싹 죽어야 된다는 이 흉계, 이 꾀가 에스더가 죽으면 죽이라 기도했다가 그게 바뀌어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귀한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출바벨론 이후에 역사서 에스라 느헤미야에 보면은 사마리아의 총독 사마리아 사람 산발랏, 그의 부하였던 암몬 사람 도비야, 게셈 사람, 아라비아 사람들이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진다. 예배자가 되어 올라가는데 꾀로 예배 드리는 자가 될 거냐. 고레스 왕의 조서를 보면 고레스 왕은 예레미야로 하신 무엇을 이루려고 어떤 예배자가 되어야 되느냐. 예배자가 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루어질 말씀 가운데 있는 자가 예배자라는 거죠. 고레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올라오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말씀을 향해 올라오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가진 성경에는 122편의 제목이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 이렇게 돼 있어요. 예배자가 꾀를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꾀를 펌에 타고 하나님의 진리의 언약궤를 메어 가지고 올라오라. 예배를 드리러 올라오는 자는 꾀를 초래하고, 그래서 이루어질 말씀과 꾀를 대조해 놓은 거예요. 125편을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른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영원까지 두르신데, 악인의 규가 있는 눈물을 흘리는 상황이 아니에요. 살해 위협을 당한다고요. 원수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고 예배가 세워지는 이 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뭐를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바사왕 고레스부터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뇌물을 주면서 그 땅 백성이 유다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해. 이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뭐합니까? 우리가 예루살렘에 가서 치자, 요란하게 하자, 그리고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펴셨다. 내게 사람을 보내 이르러 오노한 촌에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려고, 살해하려고. 다섯 번째는 이렇게 살해 위협을 당한다고 이 소문에 동조했대. 모반하려고, 왕을 반역하려고 성벽 세우는 거 아니야. 이것은 나를 살해하려고 하는 연장선상에 있는 소문이라고요. 아니야, 이것은 너의 마음에서 지어낸 이야기야. 이렇게 한 것은 우리를 두렵게 하려고, 그리고 우리 손을 피곤하게 하고 우리를 하면 약해지게 해서 하나님의 성벽 성전 역사를 중지시키려고, 이루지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소문을 냈고 가스무도 거기에 동의했던 내용을 살해의 연속 선상에서 이 편지를 돌려보낸 거예요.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원수와 대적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합니다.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다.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은 유다인 귀족들이 도비야에게 충성을 맹세했다. 충성을 맹세했기 때문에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계속 내통하는 게 있는 거야. 도비야를 위하여 큰 방을 만들었는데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십일조 이걸 두는 방이었다고. 그래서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던져. 126편에 말씀과 꾀를 대조했죠. 125편에 오니까 도비야와 산발랏과 아라비아 사람과 게셈 사람들의 거짓 계시와 거짓 예언에 충성을 맹세한 자들이 있어. 그러니까 성전의 방이 사유화되었어. 이게 지금 성전에 올라가는 자들의 노래입니까? 그래서 시편 120편에 가시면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순례자가 만난 환난은 거짓과 속임이라고 하는 거죠. 예배를 드리러 올라가는 자의 노래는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에 진리를 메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121편도 배경이 126편과 동일하다고. 꾀저서를 철회하고 도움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124편의 제목 다윗 아닙니까? 르바임 전투예요. 이게 예배를 드리러 올라가는 자의 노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돌려보낼 때 블레셋 방백들이 수레에 실었어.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가 아니야, 물건 취급하는 거죠. 이게 꽤나 거짓 계시냐, 거짓 예언이냐, 물건 취급한 거냐, 전리품 취급한 것이냐, 구경거리 취급한 것이냐, 동일한 거 아닙니까? 예배자는 이것을 철회하고 이루어질 말씀을 사모하며 올라오는 자, 그 진정한 예배자가 되라고 하는 말씀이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 119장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열대에 빛이 비쳐 그 안에 놀라운 기적이 있는 거예요. 열려진 말씀 속에 빛이 어둠을 몰아내시고 하나님의 기적 또한 영원한 저와 여러분 우리 정선감리교회 공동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